와! 네. 됐어요. 됐어. 와. 거북이 오래간만. 여기서 뭐 하세요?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
거북이 만나러 왔어요. 와, 2월 거북산에 오면 거북이가 있다더니 진짜 거북이가 있네요.
와! 진짜 말로만 듣던 거북이가, 이야, 어마무시하죠?
또, 아, 어마무시해요.
진짜 대단합니다.
하늘은 파랗고 오늘 거북이의 기운을 잔뜩 받을 것 같아요.
정말. 응, 응, 응. 맞아요, 오늘.
건강해질 것 같아요.
여기 뭐 하시려고 이렇게 서 계세요?
거북이와 함께 건강한 기운을 받아 하체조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해요.
응. 응. 와!
와!
<laughs> 오네요. 두 팔 벌려 다시 해봐요.
다 함께 손에 손잡고 행복한 내일이 찾아오네요. 두 팔 벌려 맞이해봐요. 다 함께 손에 손잡고 건강한 춤을 추어요.
여러분, 월촌댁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